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명도소송 중 세입자가 사망할 경우 대처 방안에 관한 내용입니다. 명도소송 중 예상치 못한 변수로 집주인이 혼란에 빠지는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명도소송은 임대차 계약 관계에 따라 집주인과 세입자가 법적 다툼을 벌이는 소송입니다. 하지만 소송 당사자 중 세입자가 사망한다면 소송 진행은 간단치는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소송을 진행하던 중 피고가 사망한다면 원칙적으로 소송은 진행할 수 없습니다. 모든 소송에 해당하는 것은 아니지만 형사소송의 경우 피고가 사망한다면 공소권 없음으로 소송 자체가 진행 불가 판정을 받기도 합니다. 다만 명도소송은 재산권에 관련된 소송이기 때문에 세입자 사망 시 상속인을 대상으로 명도소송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형사소송은 결론적으로 피고에게 벌을 내리기 위한 소송이라 벌을 받을 피고가 없다면 소송 성립이 불가능합니다. 반면 재산권은 상속이 되기 때문에 명도소송은 상속인에게 책임이 넘어간다는 말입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법률 용어부터 정리하고 갈게요. 명도소송이란 건물주가 세입자를 상대로 건물을 비워달라고 청구하는 소송을 말합니다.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명도소송 중 세입자가 사망했더라도 상속 원리를 이용하면 소송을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주택 및 상가 임대차에서는 집주인과 세입자가 채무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즉 계약이 끝날 때 집주인은 집을 돌려받아야 하지만 세입자 역시 돌려받을 보증금이 있다는 말입니다. 채무관계는 당사자가 사망하더라도 그의 상속인에게 지위가 승계되기 때문에 사망 문제로는 채무관계가 정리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집주인은 세입자가 사망 시 점유권이 자신에게 넘어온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세입자가 사망하여 상속인을 상대로 명도소송을 이어나가야 한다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할까요? 집주인은 먼저 피고를 세입자의 상속인으로 기재하여 법원에 수개 신청을 해야 합니다. 수개 신청이란 소송 중단을 막기 위한 절차로 상속인이 사망한 세입자의 지위가 되도록 하는 신청 절차를 말합니다. 이후 법원에서 피고 표시를 변경하라는 보증서를 받아 주민센터에서 세입자의 가족관계 등록부 등을 토대로 상속인을 파악하여 소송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명심해야 할 점은 상속인이 몇 명인지 정확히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1순위 상속인이 여럿일 경우 그들이 사망한 세입자의 재산권을 책임질 공동상속인이기 때문에 상속인 모두를 피고로 특정해야 합니다. 한편 집주인이 사망한 세입자의 상속인을 수소문했지만 상속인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 경우에도 집주인은 함부로 세입자의 집에 들어가는 일은 피하도록 하고 상속재산관리인 제도를 이용하면 됩니다. 상속재산관리인이란 채무자의 상속인을 파악할 수 없을 때 채무관계에 있는 사람이 법원에 신청하여 망인의 재산을 관리할 사람을 선임하는 제도입니다. 상속재산관리인이 선임되면 세입자의 상속재산을 관리할 대리권이 생기기 때문에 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집주인은 세입자에게 전세금을 반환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상속재산 관리인에게 보증금을 반환하고 이후 상속재산 관리인은 상속인이 없는 보증금을 나라에 귀속하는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오늘은 명도소송 중 세입자가 사망할 경우 대처 방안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세입자가 사망하더라도 상속인을 상대로 명도소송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재산권에 기한 명도소송 특성상 상속인이 세입자 지위를 승계한다는 것입니다. 상속인이 없는 경우 상속재산 관리인을 선임해 소송 절차를 이어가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명도소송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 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명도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비용 안내 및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메뉴에는 명도소송 비용에 대한 설명과 함께 하단부에 1대1 무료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료 상담을 원하실 때에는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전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